안녕하세요. 끝판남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지난 4월에 소개드린 건물로 ERA 코리아 전속 매매 물건으로 통임대로 전체 임대가 완료되었으며 매매 진행 중인 매력있는 건물로 소개드린 매물이었습니다. 7호선 학동역 1번 출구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역시 매력있는 건물이어서인지 문의도 많고 관심도 뜨거웠던 건물입니다. 그래서인지 치열한 경쟁 속에서 얼마 전 매매가 성사되었습니다. 2023년 3월에 준공된 신축 건물로 코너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유니크한 외관과 깔끔한 내부 인테리어로 외관과 내부까지 알뜰하게 지어진 건물입니다. 대지 평수가 54평으로 아담하지만 높은 층고로 개방감을 주었고 특별히 옥상에서는 남산 타워뷰와 주변 경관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탁 트인 전망이 최고인 건물입니다. 건물 1층에서부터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고 전층 천정형 냉난방기와 분위기 있는 레일 조명으로 그 멋을 더했습니다. 7호선 학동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여서 접근성도 좋고 역에서 가까우면서도 조용한 분위기로 현재 임차사분들도 만족하고 계시는 건물입니다. 이렇게 예쁘고 알뜰한 건물을 찾고 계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은 매물을 찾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금리의 영향으로 매수 타이밍을 고민 중이시라면 더욱더 매물이 매력이 뚜렷해야겠지요. 트렌디한 외관과 높은 수익률을 자랑하는 논현동 꼬마빌딩처럼 진주를 찾고 계신다면 위 번호로 전화 주시면 니즈에 맞는 다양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빛이 나는 하루 되시길 바라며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